할렐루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여러분 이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사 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물론 다 느낌이겠지만 그래도 체감상 처음 삼 일보다는 뒤에 삼 일이 보통 빠르게 지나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끝이 보이기 때문인데요. 믿거나 말거나 여러분 힘내십시오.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반환점 돌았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개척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고민했던 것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새벽 기도를 만들 것인가 말 것인가. <laughs> 무슨 목사가 그런 고민을 하나 하실 텐데요. 여기에는 좀 현실적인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텐데 새벽 예배는 전 세계 나라 중에 한국에만 있는 유일한 유니크한 예배입니다. 물론 외국에서도 특별한 시기에는 새벽에 모임을 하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처럼 아예 대놓고 이렇게 공예배로 세팅된 나라가 없어요. 그래서 한국 목사들끼리 모이면 가끔 이런 농담을 주고받습니다. 아, 진짜 언놈이 새벽기도 만든 거야. <laughs> 진단 같으시죠? 여러분 농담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저를 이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서 새벽 기도를 드리지 않는 교회는 없었어요. 도시든 시골 교회든 교회는 무조건 다 새벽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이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새롭게 개척되는 교회들 가운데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는 교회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어, 처음에 한국에 새벽 기도가 생긴 이유는 당시 시대적 상황 때문에 그렇거든요. 복음이 처음 들어왔을 당시 한국은요, 농경사회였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농사를 짓고 살았어요. 그런데 농사를 짓는 사람들의 이 하루 패턴이 어땠냐면 이제 해가 뜨면 바로 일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체력 보충을 위해 낮에 잠시 잠을 잤다가 해가 가장 뜨거울 때 잠시 쉬었다가 해가 어, 또 그 시점이 넘어가면 자고 일어나서 다시 일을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저녁을 먹고 해가 지면 뭐 할까요? 바로 자는 거예요. 뭐 불빛도 없고 막 이래서도 있지만 여러분 견딜 수가 없어요. 아침부터 이렇게 일어나는데 어떻게 밤에 견디겠습니까? 바로 잠을 자는 거예요. 해를 중심으로 해가 뜨면 일하고 해가 지면 자는 그런 생활 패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생활 패턴 중에서 기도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이 언제였냐면 바로 새벽이었어요. 새벽. 낮에는 땀 흘리며 일하느라 정신이 없고 밤에는 하루 종일 일해서 지친 상태라 모이자 그러면 모이겠어요, 여러분? 잠이나 자야, 잠이나 자야겠죠. 그러니까 새벽이 가장 좋은 거예요. 하루 종일 가장 체력적인 면이나 정신적으로 회복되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죠. 그런데 여러분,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지금 해가 떴다고 바로 일을 시작하지 않습니다. 야근도 많고요. 밤에 취미생활도 해야 되고 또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사람들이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훨씬 늦어졌습니다. 아마 우리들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대부분 못해도 열한 시는 넘어야 아마 잠에 드시지 않나요? 그리고 또 잠이 바로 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또 스마트폰 잠깐 보고 뭐 하다 보면 또 열두 시가 금방 넘어갑니다.
그러니 현대의 사람들에게 이 새벽은 더 이상 정신이 말짱하고 여유롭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닌 거예요. 새벽 기도가 아니어도 잠이 부족하여 이미 소주 한 병을 먹은 뇌 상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 새벽 기도가 웬 말입니까? 어려운 것이죠. 특히 우리 교회와 같이 젊은 세대가 중심이 되는 교회에서는요, 그렇게 하는 것이 합리적이고 시대에 맞는 목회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차라리 새벽에 말고 밤에 모이자고. 그게 이 시대에 맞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제 멘토 목사님께서도 십 년 전에 개척을 하셨는데요. 저희 교회와 같이 다 젊은 사람들 중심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때 부부들이 많았었는데, 젊은 부부들. 목사님도 처음에는 이 젊은 사람들이라 아, 새벽에 어차피 많이 못 나올 거다라고 생각해서 새벽 기도를 안 하려고 했는데 성도들이 그래도 새벽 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새벽 기도를 시작하셨대요. 개척하시고. 성도들이 하자는 대로 안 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 목회자들만 아는 고통이 있어요. 여러분, 매일 설교를 쓰는 것은 이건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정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아주 큰 고통이 따릅니다. 요즘같이 성도들의 지식 수준이 높아지고 또 설교 영상들이 다 설교가 다 영상으로 남잖아요. 그래서 대충 감으로 할 수 없어요. 정말 그래서 열심히 설교를 준비를 해서 새벽 예배를 드리는데 와, 성도들이 그 목사님의 헌신에 막 감동을 받고 좀 나와야 하는데 안 나오는 거야. <laughs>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는데도. 그래도 인내하시고 계속 잘 참고 하시다가 이 년 만에 이제 건강이 건강이 완전 안 좋아지셔서 이제 그때 새벽 예배를 없애고 성도들이 그래도 좀 모일 수 있는 밤의 기도를 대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척에 뜻이 있는 목사님들도요, 대부분 개척을 하면 자기는 새벽 기도를 안 만들 거라고 보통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흐름 속에서 젊은이들과 함께 개척한 저도 잠깐 고민을 했어요. 나중에 건강에 이상이 오면 그때 뭐 하지 말까? 아니면 지혜롭고 똑똑하게 현명하게 시작부터 그냥 하지 말까? 이런 생각들, 고민들을 잠깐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성령님이 감동을 주셨어요. 역시 우리 성령님은 너무 인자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저를 너무 잘 아세요. 참, 참 저를 위해 주시더라고요. 해라. <laughs> 새벽기도 해. 그냥 해. 라고 말씀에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응답을 받는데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왜 저는 해야 됩니까? <laughs> 라고 억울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 안에 살아계신 성령의 감동으로 제 양심에서 느끼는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양심에서.
그치, 새벽을 깨우지 않으면 영혼을 깨울 수가 없고, 새벽을 드리지 않으면 내 삶을 드릴 수가 없고, 새벽이 없으면 빛도 없는 것이지. 이게 양심으로 믿어지더라고요. 아, 하나 해야 됩니까? 아, 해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그치, 새벽이 없으면 생명도 없다라는 것이 이 마음에서 깨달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는 교회들이 잘못됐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새벽이든 밤이든 실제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새벽 예배는 있는데 사람들이 나오지 않으면 여러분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 새벽 예배가 없어도 밤에라도 나와서 기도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러면 되는 거지 않아요? 그러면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시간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시간보다 중요한 것은 실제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새벽 예배가 있냐 없냐가 여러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과연 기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 교회가, 이 목회자가 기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마음이 없이 대충 드려지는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세상 것들을 차단하고 나를 부인하고 오직 예수님께 집중하여 간절히 드려지는 기도여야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하루, 여러분들의 하루 중에 매일 작정하여 기도해야 된다면 가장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여러분들의 삶을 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시대가 변했기에 정말 이제는 밤에 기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하루 종일 일하고 퇴근해서 밥만 먹고 바로 교회에 오셔서 기도하는 생활을 정말 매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교회에 오지 않고 집에서 하더라도 정말 매일 밤마다 집중해서 삼십 분만이라도 제대로 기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지난 삼 일 동안 우리가 설, 어, 설교를 들었는데 목사님 꼭 매일 해야 합니까? 라고 여전히 물어보신다면 제가 할 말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일 기도하기로 결단했다는 전제하에 믿습니다. 그렇게 결단하셨다고 그렇게 믿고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언제 가장 집중하기 좋을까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기도를 계속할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시대가 바뀌었지만 여전히 새벽이고 여전히 아침입니다. 왜냐하면 분명 생활의 시간이 뒤로 미루어, 미루어지긴 했지만 그 미루어진 시간이 내 영을 위하고 기도를 위해 배려된 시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히려 더욱 세상의 것들을 누리는 시간으로 완벽하게 밤의 시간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다양한 취미생활, 각자의 자기관리, 운동, 또 다양한 즐길거리, 먹거리, 또 사람들과의 약속, 야근, 더 나은 삶을 위한 엑스트라 공부, 또 하루 동안 고생한 나를 위로해 주기 위한 티비 시청, 너튜브 시청, 또 인터넷 서핑, 쇼핑, 뭐 이런 것들. 낮에는 일하느라 하지 못하는 이런 재미난 것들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저녁 시간이잖아요. 정말 작정하여 매일 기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시간에? 그 재밌는 걸 할 수 있는 시간에? 한다고 해도 과연 기도다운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전심으로 집중해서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솔직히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삶에 큰 고난이 와서 입맛이 떨어지듯 세상 맛이 다 떨어져서 저녁에 퇴근을 해도 핸드폰도 안 보고 싶고 티비도 안 보고 싶고 운동도 안 가고 싶고 아무것도 사람도 안 만나고 싶고 기도밖에 할 게 없을 경우는 모르겠지만 그런 경우가 아닌 이상 우리가 그 밤 시간에 과연 기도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여러분, 새벽은 좀 다릅니다. 피곤한 것만 빼면 새벽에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고 지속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는 것 빼고는 여러분 할 것이 없는 시간이잖아요. 뭐 아침에 새벽같이 일어나서 드라마 보는 사람 있어요? 아, 나 어제 드라마 이거 못 보고 잤는데 오늘 출근하기 전에 이거 반드시 내가 봐야지 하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드라마 키는 사람 있으세요? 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제 못한 쇼핑하는 사람 있으세요? 인터넷 서칭하는 사람 있으세요? 없잖아요. 저희 이한이 같은 애들이나 뭐 아침에 눈도 제대로 못 뜬 채로 일어나서 하는 말이 엄마 뭐하고 놀까? 고구마 꽃이 피었습니다 할까? 일어나자마자 욕구가, 놀고 싶은 욕구가 이 아이들한테는 있지만 우리 성인들한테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결단만 한다면, 우리가 다니엘과 같이 뜻만 정한다면 가장 기도다운 기도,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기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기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기도, 내 영이 사는 기도, 사람을 살리는 기도, 가장 강력한 기도의 시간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언제요? 새벽 시간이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습니다. 피곤함으로만 따지면요, 예수님만큼 피곤하게 사신 분이 없으십니다. 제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예수님은 당시 하루에 평균 몇 보를 걸으셨어? 라고 물어봤어요. 우리 요즘에 하루에 뭐 몇, 몇 보 걸었는지 확인하잖아요. 예수님은 과연 몇 보를 걸으셨을까요? 평균적으로.
뭐 샬라샬라 하면서 계산을 해주는데요. 하루에 최소 만 보에서 최대 삼만 보씩을 걸으셨을 거라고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뭐 우리처럼 일부러 운동하기 위해 그걸 채우기 위해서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일하시러 걸으신 거잖아요. 다. 저도 이 수요일에 수요 테바 워십을 드리면서 한 시간 반 정도 이 앞에 서 있는 거, 서서 예배 인도하는 것만 해도요, 정말 진이 빠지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하루 종일이세요. 하루 종일 사람들을 만나 복음을 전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고치시고 대적자들을 상대하시고 또 엉망진창인 제자들까지 챙기시면서 함께 하셔야 했으니 얼마나 피곤하셨을까? 우리 사진 한 장 볼까요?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시고 이동하시는데 배에서 잠이 드셨대요. 그런데 배가 뭐 유람선도 아니고 저런 배예요. 작은 배. 침대도 없어요. 잠자기에는 영 불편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잠이 드셨대요. 더군다나 어부들도 생명의 위협을 느낄 만큼 강한 풍랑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 중에도 깨지 않고 있으세요. 뭐 이미 깨셨는데 제자들을 시험하시려고 주무시는 척 하신 겁니까? 막 실눈 뜨시면서 이것들이 언제 나를 찾아오나? 아직 때가 아닌데? 이러면서 막 이렇게 힘줘가지고 이 배를 붙잡고 계신 걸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기절하신 거예요. 예수님 너무 피곤하셔서 육신, 이 육체가 지치셔서 그냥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거의 매일 새벽에 일어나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왜냐? 그 시간대가 가장 한적했기 때문에. 이 한적했다라는 게 무슨 거, 뭘 의미하는 거냐면 따르는 사람들도 없고 제자들도 다 자고 있는 그 시간, 방해받을 게 없다라는 거예요. 또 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독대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죠. 하루 중에 유일하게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독대하시면서 전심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그게 밤과 새벽이었어요. 그래서 아무리 피곤하셔도 그 새벽은 깨우셔서 나가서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완벽한 인간이셨기 때문에 이 육체의 한계와 욕구가 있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기도하시지 않고는, 기도로 그 욕구를 거스르지 않고는 사실 수가 없으셨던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명령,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셨습니다. 또 기도하시지 않고는 이 모든 힘든 사역을 육체적으로 감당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는 마귀의 시험에서 이길 수가 없으셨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원래 그렇게 나약한 존재가 아니고요. 그런 나약한 몸을 스스로 입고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신이셔서 시험 따위에 넘어가지 않으셨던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모든 시험을 이기신 이유는 늘 깨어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어서 시험을 이긴 게 아니라 늘 깨어 기도하셨기 때문에 이긴 것입니다. 여러분, 첫 사역을 시작하실 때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기도하셨습니다. 그것도 금식을 기도, 금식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왜요? 우리에게 보여주려고요? 너희도 이것, 이것처럼 기도해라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요? 물론 그것도 있지만 첫 번째로는 예수님 본인이 마귀의 시험에서 이기기 위함입니다. 시험에서 이기시려고 그래서 금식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셨나요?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너무 괴롭고 고민되시기에 육체로는 예수님도 도저히 할 수 없으시기 때문에 그 시험을 이겨내시려고 순종하시려고 기도하신 거예요. 결론입니다. 예수님조차도 기도에 전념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해놓으시고 아무리 피곤하고 지치시고 지치신다 할지라도 매일 그 시간을 성실히 지키셨기 때문에 모든 사명을 감당하시고 모든 시험을 이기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하셨어야 됐는데 우리가 뭐라고 기도하지 않으면서 시험에 들지 않기를 바라고, 기도하지 않으면서 승리하기를 바라고, 기도하지 않으면서 거룩하고 기쁘게 살기를 바랍니까? 우리가 뭐라고 피곤하다고 기도를 그렇게 쉬면서 힘들다고 삶이 감당이 안 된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제 기도는 더 이상 선택사항이 아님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크리스찬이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건 나는 크리스찬으로 안 살겠다라는 거예요. 몸만 교회에 가겠다. 나는 거룩하게 살지 않겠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혜롭고 냉정하게 판단하셔서 기도의 시간을 잘 정하시길 바랍니다. 목회자가 마음이 약해서 피곤할 텐데 좀 쉬엄쉬엄 해 라고 제가 했던 말들을 여러분 마귀의 말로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한 거였어요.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힘든 거 공감해 드려야겠지만 힘들 때일수록 지칠 때일수록 우리 기도하자, 기도의 자리를 지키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권면했었어야 됐어요. 제가 어제는 설교를 좀 일찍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좀 쉬었어요. 지난 삼 일 동안 이 주일부터 제가 이 시간이 꼬여가지고 잠도 못 잤다가 또 둘째 날에는 설, 열 시, 저녁 열 시에 설교를 완성을 했거든요. 근데 또 다 날아가 버렸어, 그 설교가. 그래도 막 그걸 또 다시 쓰느냐고 이 밤낮이 꼬였다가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어제 정말 너무 피곤한데 그걸 참고 일찍 설교를 마무리하고 집에 갔어요. 좀 쉬려고. 아, 근데 여러분 이렇게 쉬는 게 쉬는 게 아니더라고. 계속 머릿속에서 내일 설교가 생각나면서 <laughs> 야, 이거 내일 설교 이거를 좀 바꿔야 되나? 막 이런 생각들에 제대로 쉬지도 못했는데, 제가 왜 이런 고민들을 했냐면 오늘 설교가 청년들에게 혹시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좀 일찍 가서 좀 바꿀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찰나에 잠깐 핸드폰을 보는데 요즘 한창 부흥하고 건강한 교회라고 소문이 난 교회가 세속화되었다는 뉴스를 보면서 제가 그 자리에서 결단을 했어요. 아, 이거는 해야 되는 거다. 해야 된다. 왜냐? 시대가 너무 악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너무너무 악해요. 교회 밖이 악한 게 아니고요. 이미 교회 안에도 너무 악해져 가고 있어요. 너무 세속화되어져 가고 있어요. 너무 인간 중심의 교회가 되어져 가고 있고 인간 중심의 신앙생활이 되어져 가고 있어요. 아, 이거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결단하십시오. 더 늦기 전에, 후회하시기 전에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더 이상 예수님을 구경하는 구경꾼이나 예수님을 좋아하는 팬으로 살아가지 마시고 예수님의 거룩한 제자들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여러분, 새벽과 아침을 깨우는 것을 삶의 최우선순위로 두십시오. 다섯 시에 일어나는 것을 목표로 전날 열한 시 전에 여러분 잠이 드십시오. 가능하시면 열 시에 잠드셔서 최소 일곱 시간 정도는 주무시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면 최소 여섯 시간만이라도 잘 수 있게 반드시 열한 시 전에 잠자리에 드십시오. 저녁 시간에 자유롭게 운동하세요. 취미생활 하시고 사람들 만나세요. 그러나 그 정해놓은 시간 안에서만 하십시오. 그 이상은 가하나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이상 여러분들 할 수 있으나 우리에게 유익한 게 아니에요. 마지막 때 성도들에게는 분명 지나친 것입니다. 여러분, 우선순위를 새벽에다 두고 기도에다가 두고 열 시와 열한 시 전에 주무시잖아요. 그러면 그 시간 이후에 내가 하지 못하는 것들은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안 해도 여러분들의 인생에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에요. 그렇게 여러분 분별해 가는 거예요. 내 삶을 어떻게 분별할까? 여러분, 새벽 기도만 작정해도요, 우리 삶에 꽤 많은 것들이 분별됩니다. 내가 그 시간 이후로 사람들과 만나지 못해, 교제하지 못해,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내가 그 시간 이후로 운동하지 못해, 그 운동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내가 그 시간 이후로 먹지 못해, 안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 전두에는 안 먹어도 되는 거겠지만. 그러니까 여러분, 새벽 기도만 결단해도요, 우리 삶이 꽤 많은 것들이 분별이 되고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한 시간 출근 준비를 하시고요, 교회로 이동하십시오. 만약 집에서 자기 방에서 집중하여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이 있다면 괜찮아요. 집에서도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왕이면 교회 오셔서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현재 주일과 목요일과 토요일을 제외하고 사 회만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절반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 회를 다 나오시든가 한 번 봐드릴게요. 세 번만이라도 나오시든가 삼 회에서 혹은 사 회 정도만이라도 여러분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소그룹은 주일에 한 주간의 삶을 나누라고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정말 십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 역할. 소그룹의 역할이 원래 뭔지 아세요? 동역자로서 함께 삶을 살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로 격려하세요. 소그룹 안에서. 그리고 서로 위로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서로 협박도 하세요. 너 이러다가 죽어 임마. 우리 교회 가자. 기도하자. 라고 여러분들이 좀 이끌어 주세요. 그렇게 함께 삶을 살아가야죠. 함께 결단해야죠, 여러분. 그게 공동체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칠월이 돼서 하반기가 시작이 됐잖아요. 우리 딱 반년만 한번 그렇게 살아봅시다, 여러분. 반년만 결단하여 우리 새벽을 지키며 살아가 봅시다. 출석 체크하지 않을게요. 안 오면 막, 막 눈으로 막 메시지를 주지 않을게요. 너 이번 주에 몇 번 안 왔지? <laughs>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게요, 여러분. 자유롭게 하시되 우리 결단하여서 한번 자원하여서 반년만 그렇게 살아봅시다. 만약에 그렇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목사님 그래도 뭐 달라지는 게 없는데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힘들기만 합니다. 쏘쏘입니다. 라고 생각되시면 제가 더는 권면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때 새벽 예배 없애겠습니다. 그럴 일이 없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럴 일이 없어요, 여러분. 한번 우리 반년만 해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새벽에 기도하는 것이 영적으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자, 새벽에 그리고 아침은 밤새 잠자던, 밤새 잠자고 있던 우리의 욕망이 다시 서서히 살아나는 시간입니다. 우리 안에는 두 가지의 욕망이 있습니다. 육체의 욕망, 그 다음에 성령의 소욕, 성령의 욕망이 있습니다. 이 두 욕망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존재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어떤 기회? 오늘 하루를 육체의 욕망으로 살아갈 것인가, 성령의 욕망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런데 그 시작을 성령과 함께 시작하지 않는다면, 성령의 욕구가 세상의 욕구보다 뒤처진다면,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하루는 이미 실패한 거예요. 우리의 하루는 별 볼 일 없는 하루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보, 여러분들의 하루를 돌아보세요. 기도하지 않고 시작하는 하루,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지 않는 하루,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루 중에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됩니까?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가 됩니까? 아니잖아요. 다 잊고 살잖아요. 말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거의 잊고 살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저녁쯤 잠잘 때야, 아, 오늘 하루 하나님 또, 또 이랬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거 우리 멈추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루의 시작을 성령님과 함께 성령의 소욕을 강화시켜주면서 그것으로 우리 하루를 세팅하면서 시작해야 오늘 하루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 하루는 별 볼 일 없는 하루예요. 무기력하고 무능한 삶이 반복되는 하루를 매일 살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도요, 밤이 되잖아요. 잠을 자잖아요. 다시 그 소욕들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성령의 소욕을 강화시키면서 그 성령과 동행하면서 시작해야 겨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거고, 잠을 자면 다시 그 소욕들이 다 잠자, 성령의 소욕도 잠을 자는 거예요. 그럼 아침에 눈 뜨잖아요. 그럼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어제 기도했다고, 어제 은혜 받았다고 오늘이 여러분 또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성경에서 항상 깨어 기도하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더라처 성도 여러분, 우리 결단합시다. 결단합시다. 우리 정말 반년만 우리 그렇게 살아봅시다. 우리 서로 좀 도와줍시다. 그래서 반년 뒤에 정말 우리 기도의 용사들이 되어서 기도 때문에 사람들이 이곳에 몰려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기도해야 될 사람들이 이곳에 몰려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곳에 기도의 불을 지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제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죽어요. 근데 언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느냐? 새벽이요. 새벽에 집중할 수 있어요. 새벽에 오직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어요. 이것을 결단하시고 우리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